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렉트로룩스 무선청소기 배터리 방전이 된 상태로 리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침에 청소를 하려고 하는데 한 1분 정도 가동하다가 멈춰버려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분해를 한번 해서 배터리를 한번 리필해 보겠습니다. 기판 회로 쪽에 나사가 두 개 있는데 제거를 한 다음에 기판을 살짝만 들어 올려주면 바로 배터리가 분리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어려운 건 없고 단지 배터리가 오른쪽과 왼쪽으로 나눠서 지금 들어있기 때문에 헷갈리시면 절대 안 되니 꼭 사진을 한번 찍으신 다음에 리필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선 저는 오른쪽을 먼저 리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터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한 반년 전에 리필을 한번 해본 것입니다. 배터리를 케이스에서 저렇게 분리한 상태에서 이제 배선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근데 이거 헷갈릴 수 있으니 사진과 동영상 필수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
보시는 것처럼 선도 복잡하고 하나하나 납땜을 해야 합니다. 참 복잡하게 만들어 가지고 좀 피곤한 청소기입니다. 다른 청소기 같은 경우엔 배터리 팩이 딱 들어있어 그냥 쉽게 할 수 있는데, 이거 할 때마다 느끼지만 너무 좀 조잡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일단 리필할 배터리의 상태를 점검을 해야 하고 절연지를 씌우고 난 다음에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터리는 5개가 밸런스를 맞춰서 동일 전압으로 만들어야 나중에 틀어짐이 없이 충전이 됩니다. 3.47 나오죠? 배터리가 5개가 거의 동일한 전압이 되어야 합니다. 두 번째도 3.47, 세 번째도 3.47, 네 번째, 다섯 번째도 역시 동일하게 나옵니다. 이제 기존 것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4.1에서 아마 4.2까지 나오지 않을까. 왜냐하면 밸런스가 틀어졌는데, 일단 밸런스 틀어졌다고 해서 저 정도에서 바로 꺼지는 건 아닌데, 희한하게 이것은 그냥 작동하면 한 1분에서 5분 사이에 꺼져 버리니까 만충을 해도 또 동일합니다. 아마도 제가 봤을 땐 성능이 떨어져서 쉽게 방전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만충 상태인데 저 정도입니다. 저 급강하 방전이 그래서 청소기 배터리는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. 한번 쓴 배터리는 거의 쓰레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스폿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기존 배터리 모양을 보시고 그대로 스폿을 하시면 됩니다.
이렇게 스포츠 다 쳤으니 이제 배터리를 하나씩 분리하면서 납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선이 복잡해서 한 번에 다 뜯어놓고 나면 나중에 헷갈릴 수 있으니 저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하시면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.
이렇게 납땜을 마무리를 하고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. 조립은 분해의 역순입니다. 저렇게 팬 위에 보시면 up 표시가 있습니다. 그쪽이 위로 향하게 하신 후 조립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팬을 먼저 끼우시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아래 모서리에 홈이 있습니다. 그곳에 맞춰서 꽂으시면 됩니다.
이렇게 조립이 다 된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저 뒤쪽에 있는 저 배터리가 거꾸로 끼워져 있었습니다. 위에 둥근 면이 아래로 향하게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온도 센서는 옆쪽에서 보시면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찢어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사를 체결하시고 나면 모든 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뚜껑을 덮고 마무리를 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